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비즈의 다육아트입니다. 여러분, 지난 영상 금 적심한 영상 있었죠? 그 후에 금 자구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. 지난 시월 이십일일 날 적심을 했는데 이렇게 영상을 올렸었죠. 걸이대에 이렇게 적심한 후에 잘 말려서 일, 이 주 정도 말렸던 것 같아요. 통풍도 잘 되고 햇빛도 잘 보여주면서 애지중지 빈 화분 락구분에 올려서 말리는 영상이에요. 지금 요 그림은. 그리고 나서 한 달 후 요렇게 귀여운 꼬물이들이 뽀글뽀글뽀글 나오기 시작했답니다. 여러분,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? 얘는 엘크혼 금인데요. 보이시죠, 뽀글이? 그냥, 어, 다육이하고는 또 다른 몸값이 거해서 그런지 이렇게 금들이 나오니까 더 막 흥분이 되더라고요. 밑에도 이렇게 뽀글뽀글 뽀글이들이 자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나서 또 일주일 동안 저는 통풍도 잘 시켜주고 햇빛도 잘 보여주고, 어, 걸이대에도 내놨다, 또 추울 때는 들여놨다. 너무 추우면 애들이 성장을 잘 뭐 안 하고 멈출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와, 따뜻한 곳으로 또 햇빛 많은 곳으로 찾아다니면서 애들을 관리해주고요. 그리고 나서 두 달 후에 아, 여러분 보이십니까? 이렇게 뽀글뽀글 뽀글이가 컸지 뭐예요. 한 오 센티미터? 삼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막 그 정도 된 크기로 애들이 자라기 시작했어요. 음, 저는 물도 자주 줬고요, 가을에. 그리고 통풍도 잘 시켜주고 약도 한 번씩 쳐주고 햇빛도 많이 보여줬답니다. 얘는 십이월 삼십 오늘 보니까 촬영하면서 보니까 이렇게 금이 몰라보게 성장을 했더라고요. 마리아 금인데 자구가 하나 둘 가까이서 볼까요? 금도 너무 잘 들었죠. 얼굴 큰 아이가 한 이 두 정도 되는 것 같고 그 밑으로 또 작은 아이가 더 나왔답니다, 여러분. 우와, 어, 금기가 아주 골고루 잘 나왔어요. 얘는 진짜 대박 성공했어요. 잘 보이시죠? 어, 조금 더 크고 이사 간 다음에, 어, 제가 한 한 달 후쯤 요 큰 아이 두 개는 적심할 거예요, 여러분. 기대해 주세요.
그리고, 어, 또 지금 적심을 해도 되냐, 적심하면 어떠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, 저는, 어, 봄이나 가을에 날씨 좋을 때 적정한 온도일 때 햇빛 양이 많을 때 적심하라고 추천드리고 싶고요. 겨울에 적심을 하게 되면 온도가 너무 낮아서 뿌리가 잘 활착이 안 돼요. 적심한 부분에서 뿌리가 막 나와야 되는데 안 그러고 또 자구도 잘 안 나와요, 여러분. 그리고 음, 너무 춥다 보면 성장이 멈추고 잠을 잘 수도 있는데, 창은 동형종에 가까워서 음, 웬만하면 성장을 하긴 하는데 또 햇빛의 양이 겨울에는 많이 부족하잖아요. 걸이대에도 내놓을 수 없고 실내로 다 들이고 베란다에서 키우거나 거실에서 키우거나 창가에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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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놓는데 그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햇빛 갖고는 택도 없거든요. 얘는 에보니금인데 얘도 요렇게 뽀글이가 뽀글뽀글뽀글 났어요. 어, 처음에 좀 금기가 아주 거의 없었거든요. 무지 같은, 같은 애를 적심을 한 건데, 어, 아직까진 작아서 잘 모르겠고, 잎꽂이 성공한 거 요거 하나 성공했는데 얘가 좀 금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커봐야 알 것 같고요. 요렇게 금은 나중에, 요렇게 창금은 나중에 좀 어느 정도 중품 이상 한 좀 커야지, 한 팔 센티미터 이상 뭐 십 센티미터 돼야지 금 발현이 되는 아이들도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처음에는, 어, 이렇게 봤을 때는 금이 없는 것 같지만 나중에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얘는 엘코온 금이에요. 음, 제가 굉장히, 어, 제일 좀 거할 때, 몸값 비쌀 때 드린 아이인데, 음, 하나, 둘 밑에서도 많이 나오고 위에서도 많이 뽀글이가 나왔는데요. 엘코온 금이요, 금은, 어, 금이 그렇게 잘 안 나오지 않는다고 해요. 음, 뭐 반반이라고 하기도 하고 제가 경험해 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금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더 있어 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잘 모를 거, 모른 것 같아요. 잘 안 보여요. 막 보려고 이랬는데 초록으로만 보이고 <laughs> 요 어미 엘콘금은 아주 최상급의 금을 가지고, 금줄을 가지고 있는 아이였거든요. 이따 뒤에 영상 윗부분 보여드릴게요. 그런 아이니까 아무래도 금이 전혀 안 나오진 않겠죠, 여러분?
금은 주로 키우려면 너무 햇빛이 강한 햇빛을 보여줘도 잘 화상을 입고요. 여기 화상 입은 모습 보이죠? 가을에 조금 화상을 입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차광을 아주 조심스럽게 해줘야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어, 화상을 입을 수 있고요. 음, 그래서 온도도 적정 온도를 잘 맞춰주는 게 좋고요. 아무래도 좀 손이 많이 가네요. 그리고 얘는 이 아이는 마리아금인데요. 얘도 금기가 좀 좋았어요. 일부러 좀 금줄이 뚜렷한 애를 골라서 제가 잘 보고 샀거든요. 적심할 생각을 하고. 금이 너무 잘 나온 거 있죠? 잎도 이렇게 큼직큼직하게, 원래 엄마가 잎 하나가 환엽에 굉장히 큼직큼직한 아이였는데 금도 너무 잘 들었어요. 이렇게 어, 밑에까지 아주 아주 기대되게 잘 요렇게 자구가 나왔답니다. 어디 보자. 이렇게 살짝 들어보면 요 잎 밑에도 자구가 나왔어요. 이 앞에 있는, 앞쪽에 있는 잎꽂이 된 아이는 어, 요 마리아금은 아니고 다른 잎꽂이를 한 거예요. 근데 같이 이렇게 나왔네요. 위에 올려놓으니까. 보세요, 여러분. 저 속에도 잎이 보이죠? 계속 나오고 있나 봐요. 금은 굉장히 최상급으로 골고루 잘 들은 그 부분, 부분으로 적심을 잘 했거든요. 마리아 살 때부터. 우와, 너무 신기해. 뭐 자구 나오는 게 신기한 건 아니고 금을 이렇게 적심해서 자구 나온 건 처음이거든요. 여러분 요즘 금 재테크 재테크 해가지고 창금이 굉장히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저도 좀 해봤고요. 어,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재테크는 요 아이가 성장을 해서 적심을 해서 성장을 해서 어, 그걸 판매까지 이어져야 재테크가 되잖아요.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이부금이라는 아이고요. 몸값이 아주 저렴한 아이예요. 요런 아이로 어, 또 적심, 금 적심 연습을 해봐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금 상태가 얘는 그 막 좋지는 않았어요. 밑에 부분은 거의 무지이고 윗부분에서 살짝 보이는 아이였는데 그래도 이 아이도 이렇게 자구도 나오고 이렇게 어, 어, 잎꽂이, 잎꽂이도, 잎꽂이에서도 자구가 나왔어요. 얘가 아까 보여준 엘크혼금 윗부분이거든요. 윗부분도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았답니다, 여러분. 금 상태 보세요. 양쪽 가해로 금이 싹 들었고 아, 가운데 녹이 아주 진하게 골고루 들어있죠? 이런 걸 사셔야 돼요.
한쪽으로 울금이 치우쳤다든가 금의 양이 많으면 그쪽이 좀 약할 수가 있거든요. 엘크혼금이 이렇게 멋지게, 어, 금과 녹이 골고루 들어섰고, 그 아이, 어, 적심한 아이고 뿌리도 잘 내렸어요. 사이즈는 한 칠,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밑에, 어, 윗부분은 더 크겠죠, 아무래도. 얘는 지금 물을 굉장히 조심조심 주고 요즘 며칠 추워서 물을 굶겼더니 조금 말랐네요. 얘는 마리아금 윗부분이에요. 엄청 크죠? 십 센티미터 넘는 것 같아요. 분이 십이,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, 어, 꽉 차는 거 보니까. 우와, 밑에 부분 이렇게 투샷입니다. 적심하고 자구 나온 모습이고 윗부분 모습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도, 음, 어떻게, 여러분도, 어, 어떻게 좀 재테크, 금 재테크 해보시겠어요? 어, 추천드리는 건 아니지만, 어, 저도 뭐 본격적으로 재테크를 하려고 시작한 건 아니지만, 어, 한 개씩 있는 금을, 어, 아주 몸집이 커진 금을 한번 적심해 보았답니다. 가을에 적심했던 거예요. 금 재테크가 아무래도 뭐랄까 시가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어, 그 시세가 들쑥날쑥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음, 또 생물이다 보니까 또, 어, 보낼 수도 있고, 또 자구를 수확해도 또 그걸 판매로 이, 이어지기까지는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다육이로 재테크는 자신 없어요. <laughs> 얘는 이부, 이부금 윗부분하고 밑에 부분이에요. 밑에 부분은 거의 무지에 가깝게 금기가 약했고요. 그러고 나서 조금 지난 다음에 이렇게 윗부분 보니까 금이 보이네요. 보세요. 어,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? 핑크핑크한 부분이 다 금이랍니다, 여러분. 아직 뿌리가 많이 왕성하게 활착되질 않아서, 어, 약간 조글쪼글쪼글 그런 경향이 있고요. 음, 봄 되면 폭풍 성장할 거라 믿고요. 또 성장하면 또 적심을 해보렵니다. <laughs> 이부금은 적-, 아주 저렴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지금까지, 어, 창들, 금창들 적심 후에 영상을 보여드렸고요. 자구들이 또 한두 달 후에는 어떻게 변하는지 또, 어, 영상 올려드릴게요, 여러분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감사해요.